아, 네, 안녕하세요. 그 산불 누가 끄나요 시리즈 첫 발표를 맡은 단비뉴스 최은주 기자라고 합니다. 어, 저도 너무 떨려서 이 자료를 화면을 보고 이제 읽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발표는 이제 쿠키뉴스 박동주 기자님이 맡았고요. 또 저희 발표자 외에도 단비뉴스의 이제 조재호, 김다연, 이은지 기자가 함께 취재했습니다. 어, 지난 팔월에 보도된 이 산불 누가 끄나요 시리즈는 이제 프로젝트 이름에 맞게 산불이 실제로 많이 일어나는지, 아니면 산불은 도대체 누가 끄는 것인지, 또 더 커지고 있는 산불 앞에 한국의 대응 체계는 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런 질문에 답한 기사입니다.
포인터를 노트북을 향해서 하시면 조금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먼저 기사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총 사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일 편은 이제 십 년치 산불 발생 데이터 내역을 분석해서 이제 산불이 전국화, 동시화, 연주화되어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었고요. 이 편에서는 헬기 출도착 내역을 분석해서 이제 산불을 진화하는 헬기가 골든타임보다 훨씬 늦게 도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삼 편에는 이제 진화대원들의 출도착 내역 등을 분석해서 어, 이제 진화대원들의 출동률이 낮고, 어, 이제 네, 그런 것들을 보여주었고, 사 편에서는 이제 산불 진화 대응이 한국과 한국 진화 체계에서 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어떻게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좀 산불은 도대체 누가 끄는 거지? 라는 궁금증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당, 당시에 제가 이제 아이템 발제를 위해서 산불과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았었는데요. 산불을 주로 담당하는 기관이 어, 소방청이 아니라 산림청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어요. 당시에는 저는 이제 산불을 끄는 게 소방관인 줄 알고 있었던 터라 아, 이 정보가 너무 신선하게 다가왔었습니다. 어, 그래서 좀 관련 정보를 더 찾아봤는데 좀 기존 보도에서는 이제 산림청 소속 산불 전문 진화대원 수가 매우 적다거나 아니면 산림청보다는 뭐 소방청이 산불 진화에 더 적합하다 이런 글들도 꽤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당시에 기초 취재 단계에서 몇몇 지자체 소방관들에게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아, 자기들이 훨씬 더 산불 많이 끄고 더 잘 끈다 뭐 이런 말들도 들려와서 어, 그럼 진짜 도대체 누가 끄는 거지? 좀 누가 끄는 게 더 적합한 거지? 이런 궁금증이 들었고 그 질문에 좀 답할 수 있는 기사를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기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의식을 증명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데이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문에 드는 부분에 좀 데이터로 답할 수 있도록 좀 정보를 얻으려고 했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산불 진화대원이 적다는데 얼마나 적지? 그러면 인원수와 배치 정보 관련돼서 좀 찾아봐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했고, 또 소방관들이 다 끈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걸까? 라는 것들을 이제 분석하려면 진화대원들의 출도착 내역들을 다 얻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하지만 기사를 보도하기까지 일 년 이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이제 데이터가 한 곳에 모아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기관에서 흩어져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정보를 모으는 데까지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고 데이터를 정제하는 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임차일기 데이터를 얻으려면 좀 도청과 시군청에 좀 일일이 전화해서 자료가 있는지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 후에 정보를 좀 요청했어야 됐고, 특수진화대원의 출도착 내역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산림청에 정보 공개 청구를 했을 때 아, 우리가 관리하지 않는 정보다라고 해서 어, 얻기가 좀 어려웠었고, 그래서 이제 비서관 도움을 통해서 이제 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 하지만 데이터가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누락되거나 이상하게 기록된 경우들이 너무 많았어서 음, 그 산림청 산하에 있는 국유림 관리소에 다 일일이 전화해서 이 정보가 맞는지 하나하나 일치하는 작업들을 좀 거쳤어야 했었습니다. 어, 이렇듯 정보를 수집하고 정제하는 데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썼고, 또 데이터가 보여주는 문장, 문제와 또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일치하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한 약 백삼십 명이 넘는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들도 거쳤었는데요. 좀 산불 현장을 겪은 주민들이나 산불 진화에 참여한 공무원들, 뭐 산불 진화대원 전문가들 이런 것, 이런 분들을 만났었는데요. 당시 취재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순간들 하나를 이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당시 데이터를 분석한 이후에 이제 산불 진화대원인 특수진화대원을 만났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데이터 분석 결과가 총 이 년간 특수진화대원의 출동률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였고, 또 산불 현장에 출동하기까지, 출동을 결정을 내리기까지 한 시간 정도가 걸린다는 결과를 가지고 이제 진화대원 분들을 만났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출동률이 적고 출동 결정을 내리기까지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물어봤었는데요. 그때 이제 진-, 진화대원 분들은 자신이 관할하는 면적이 워낙 넓고 인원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좀 정말 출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이제 출동을 결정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또 옆에 계시던 공무원분들은 어, 자기는 이제 매번 다 출동하는 줄 알았고 빨리빨리 출동하는 줄 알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 장면이 인상 깊었던 이유가 어, 데이터가 좀 있었기에 현장에 발생하는 문제를 물어볼 수 있었고 또 그랬기에 이 문제를 명시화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입니다. 또 진화대원과 공무원 간의 정보적 격차도 데이터가 좀 메꾸어줄 수 있었던 부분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입니다. 이어서 데이터 분석 과정에 대해서 이제 박동주 기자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전 쿠키뉴스 박동주 기자이고요. 이 기사를 보도하던 당시에는 단비뉴스에 있었고 데이터 분석을 맡았습니다. 저희가 받은 상이 오픈 데이터 상이기 때문에 사실 분석을 잘했다고 <laughs> 주신 상이라기보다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러 가지 체계가 다른 데이터들을 열심히 모아서 주신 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저희가 찾아낸 인사이트가 뭐였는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보시면 산불 피해 면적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굉장히 많이 탔습니다. 기억이 아마 나실 것 같아요. 뭐 강릉이라든지 아니면 경북 쪽에도 굉장히 불이 많이 났었는데요. 이거를 저희가 확인을 사실은 기사가 너무너무 많이 났지만 십 년치 산불이 얼마나 났는지, 그러니까 얼마나 났는지라기보다 어디에서 언제 나서 언제 꺼졌고 또 뭐 몇 명이 투입됐는지 이런 자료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자료로 좀 봤던 부분입니다. 근데 면적을 확인하고 나서 저희가 확인을 했던 것이 연간 산불 회, 발생 횟수였는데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불이 굉장히 많이 났기 때문에 기존 언론에서 이게 기후위기 때문이다, 좀 대기가 건조해지면서 산불이 대형화됐다라고 말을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발생 횟수는 많이 늘지 않았더라고요. 그 말은 뭐 대기가 건조해졌다고 불이 많이 나진 않았지만 한 불이 굉장히 많은 면적을 태웠다는 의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많이 탔는데 산불이 늘지 않았다면 대응의 문제가 아닐까. 그러니까 산불이 커지는 것 자체에 좀 더 우리가 해결을 해볼 수 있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분석을 하게 되었고요. 실제로 진화에 걸린 시간을 봤더니 이게 지금 이걸로 봤을 때는 뭐 일정하게 느는 것처럼은 안 보입니다만은 그 상관계수를 봤을 때 영 점 육구 정도로 정적 상관이 나왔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진화에 걸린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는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시간 내외에서 거의 세 시간을 넘겼고요. 어, 진화에 걸린 시간이 늘었다. 그런데 이건 또 당연하게 느껴지잖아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그렇게 많은 피해를 낸 산불들이 많았다면 끄는데도 당연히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화 시간과 피해 면적 상관값을 봤더니 영 점 영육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상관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십 년간의 산불 육천 건 정도를 가지고 진화 불 났을 때부터 꺼졌을 때까지 기록을 계산해서 진화 시간을 보고 그다음 피해 면적을 봤는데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럼 왜, <laughs> 왜 오래 걸렸을까? 큰 불도 아닌데 왜 오래 걸렸을까 끄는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물론 잘 꺼서 빨리 꺼졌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봤더니 이제 초대형 산불이 하나가 나면 이 정도의 자원이 필요한데요. 이건 저희 기사에 들어간 내용은 아니고 제가 발표를 위해서 좀 갈무리를 해온 건데, 한 가지 산불은 아니고 뭐 이십이 년 아까 말씀드린 강릉 산불이라든지 아니면 경북 합천 산불도 포함이 됩니다. 임차헬기가 전국에 일흔세 대가 있는데요. 이 중에 여섯 대가 한 산불에 들어갑니다. 산림헬기는, 그러니까 임차헬기는 지자체에서 빌려서 쓰는 거고 산림헬기는 산림청 건데 산림청이 갖고 있는 마흔여덟 대 중에 이백십 대가 들어갔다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갖고 있는 것보다 많은데 아마 중복 집계가 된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대가 여러 번 갔다는 얘기겠죠. 예방 같은 경우, 예방진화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지자체마다 있는데 구천육백칠 명 중에 이백 명이 한 산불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정도 되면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산불이 난 곳에서 가까이 있는 데서만 오는 게 아니라 좀 멀리서도 많이 왔다는 얘기거든요. 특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에 사백삼십오 명이 있는데 이백이십 명, 거의 절반 가까이 오고요. 공중도 백네 명 중에 스물두 명, 이십 퍼센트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군데서 굉장히 초대형 산불이 나서 그 근처로 모든 자원이 집중됐다고 했을 때 다른 곳, 그러니까 원래 이 사람들이 있었어야 되는 데서 불이 나버리면 이 불은 대처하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진화를 못하고 계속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돼요. 그러면서 진화 시간이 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헬기 도착 시간을 계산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십 년치 그 산불 데이터랑 연결을 해봤어요. 어느 산불에 언제 가서 언제 나왔나 뭐 봤더니 그 임차헬기랑 산림헬기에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시간 안에 무조건 가야 되도록 가이드를 주고 있는데요. 임차헬기는 골든타임을 못 지킨 경우가 사십 퍼센트 정도였고 산림헬기는 칠십일 퍼센트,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못 들어, 그러니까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골든타임을 못 지킨다, 이런 상황들이 사실은 피해를 무조건 키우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한 군데서 초대형이 나버리면 자원을 분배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좀 대처가 어려워진다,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특수와 공중진화대를 또 봤는데 여기서 왜 예방진화대가 빠졌냐 하면 예방진화대는 사실 모든 산불에 갑니다. 모든 산불에 빨리 도착하거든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국에 거의 만 명 가까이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가는데 문제는 이분들이 산불 집중 기간, 산불 조심 기간에만 집중적으로 운영되는 임시 인력이기 때문에 역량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데서는 특수진화대가 와야 불이 꺼진다라고도 할 정도인데요. 이렇다 보니까 특수랑 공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년치 출동 기록을 모두 다 입수를 해서 분석을 할 수 있었고, 예방은 만, 만 명이니까 <laughs> 출동 기록을 다 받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삼월, 사월 네 달 정도의 기록을 갖고 와서 분석을 했습니다. 아무튼 특수와 공중진화대는 출동률이 좀 낮아요. 모든 산불에 가기에 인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특수진화대는 이십육 퍼센트 산불에 출동을 했고요. 이 년 동안. 공중진화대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에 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원을 어떻게 분배하는지가 초대형 산불이 났을 때 좀 우리 체계에서는 아직 좀 핸들이 안 된다, 이런 인사이트를 찾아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저희가 데이터를 아까 수집할 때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산림헬기나 임차헬기 같은 경우도 관리하는 주체가 다 다르고 진화대 같은 경우에도 소속이나 관리 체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려고 막 요청을 드리니까 어, 그 데이터가 없어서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 기간 십 일 동안 만들어야 된다. 근데 일일이 창을 보고 입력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혀 반출용 자료가 아니었고 서로 비교된 적도 없는 자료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부족한 데이터 정제 실력으로 매칭하고 좀 정리하는 데 시간이 걸렸는데, 사실은 산림청과 소방청이 산불을 누가 끌 거냐, 어떤 체계로 끌 거냐에 대해서 좀 알력싸움을 하고 있어요. 어떤 게 더 체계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냐에 대해서 좀 이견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볼 때는 어느 쪽이 갖고 있는 자원이든 간에 이 자원을 한데 놓고 어떻게 분배할지를 같이 논의하는 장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이 데이터를 매칭하는 작업조차도 저희가 처음 하고 있다는 사실이 좀 의미가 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사가 나가고 나서 산림청에서도 저희 자료 가지고 좀 회의를 했다고 들어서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있고요. 지금 데이터가 공개되어 있는 상태고 저희가 데이터를 보고 뭐 분석하고 보도를 내 편에 이어서 하기는 했지만 저희도 큰 결론을 내질 못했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 초대형 산불이 나면 운영이 어려운 건 맞습니다. 더 나은 체계가 필요한 건 맞는데 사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는 굉장히 불이 많이 났지만 올해는 또 산불이 많이 없었거든요. 이럴 때도 상시적으로 그러면 더 많은 인원을 운영해야 되냐, 이런 건 앞으로 풀어나가야 될 문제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는 앞으로도 더 산림청, 소방청 그리고 기자님들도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